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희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입니다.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섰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가 또한 그 속죄의 능력이 오늘 우리 모든 죄로부터 구원받게 하시고 오늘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주님께 나아갈 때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그 복을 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에게 영생 주셨는데 항상 저희들 마음에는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한 고통과 아픔이 우리 주변의 이웃들 안에 있습니다. 그 이웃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 성도들을 오늘도 보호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은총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 듣는 중에 그 말씀으로 영의 눈이 열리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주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지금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 우리의 모든 죄가 속죄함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 안으로 나아가는 그런 놀라운 복을 누렸죠. 어, 지금 사도 바울의 목회하는 이 로마 교회의 문제는 이 유대 신자들이 이 율법을 자꾸 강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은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이 율법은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보여주는 역할을 하죠. 어떤 사람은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지만 어떤 사람은, 특히 이방인들은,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은 내 양심을 통해서 내가 죄인임을 알고 깨닫습니다. 자, 이 법의 역할이 뭔가? 율법의 역할은 무엇인가? 일 절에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한다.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못하느냐. 자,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기한이 있고 제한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 세상살이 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죽고, 죽음 이후에 그 법이 나를 어찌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형편이 있죠. 자, 바울은 예를 하나 듭니다. 칠 장 이 절인데요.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맞죠? 남편이 어, 있을 때는 어, 다른 어, 장가나 시, 또는 시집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거나 아내가 죽으면 그 법에서 어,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어, 성질이 있다는 것이죠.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다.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자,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 드러냅니다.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법을 주셨는데 그 서, 새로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법이고 그 새로운 법은 바로 복음 안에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자, 우리는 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이런 거죠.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했다. 자, 우리는 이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죄인임이 드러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속죄를 주셨고, 나도 역시 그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우리 성도님들은 누군가 우리에게 법을 가지고 얘기할 때, 특히 율법을 가지고 얘기할 때 우리는 죄인으로서이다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우리는 죄인으로시다 하고 하는 그 우리의 고백, 그 십자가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죄인으로시다 할 때 바로 그 고백이 구원의 길이 열리는 바로 길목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가 보이는 바로 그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율법에 여전히 매여 있는 사람들은 그 율법을 통해서 내가 지키는 것 때문에 나는 여전히 의롭다라고 착각하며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사실은 그 율법에 매여 있는 사람들의 어, 실수고 또한 실패고 또한 미혹이며 착각인 것이죠. 이 율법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내 자기 의에 붙들려 있는 사람은 주님의 이 복음 앞에선 이 죄인됨에 대해서 계속 끊임없이 영적으로 눈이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이라고 하는 그 한계를 우리가 명확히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이는 누구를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려 함이라. 즉 우리는 이 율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성령의 법을 따라 또한 이 복음의 은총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는 놀라운 그 길이 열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위해서 살아갈 때 그 율법은 끊임없이 우리는 죄인 것을 드러내는 것이지, 이 율법으로 우리가 율법으로 내가 어떤 완성을 이룰 수 있다, 율법을 통해서 내 의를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착각이고 잘못된 길로 들어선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결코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 절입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어, 우리는 이 율법을 통해서 어, 어떤 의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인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 율법에 매어 있을 때마다 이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드러내는데, 첫 번째, 우리가 그 율법에 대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자기 의에 붙들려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 앞에선 우리가 죄인됨을 모르는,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또한 우리 안에 부끄러운 내 욕심이 나를 이끌어가기 시작하고 죄의 정욕이 항상 우리를 이끌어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다. 즉 율법에 의지한 성도들은 결국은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는 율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의 조문에 묵은 것으로 하지 아니할 것이라. 율법 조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죽으면 끝이 나는 것입니다. 율법 조문이라고 하는 것은 완벽한 것이 아닙니다. 율법 조문이라고 하는 것은 늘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에게는 그 한계를 넘어서는 그런 놀라운 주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겨라. 율법의 조문에 매여 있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가 있으시죠. 현장에서 간음하여 잡혀온 여인, 그리고 이 모세 율법을 들여대면서 어떻게 할 것이냐고 예수님께 따져 물었죠. 예수님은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따져 물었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그때 사람들은 돌을 놓고 그냥 그 자리를 다 떠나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죠. 율법에 매인 사람은 옳고 그른 것을 가지고 사람을 정죄하지만 자기는 더 사실은 더 추악한 죄에 붙들려 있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인간은 표면적인 것을 보면 안 되고 이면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내 육적인, 내 외모적인, 내 보이는 것을 가지고 나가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을 봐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교만하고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거짓된가. 그것은 우리가 십자가에 서본 사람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 서본 사람은 사실은 다 드러나는 겁니다. 정말 진정한 성도는요, 내 안에 있는 그 죄 앞에서 꼬꾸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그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속죄의 은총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안에서 새로워지는 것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이고, 성령 안에서 그 새로워짐을 통해서 우리는 섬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그 성령의 사람이 될 때 율법에 매여 살아가는 사람하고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율법에 매여 살아가는 사람들은 율법에 늘 붙들려 있고 율법대로 사나 안 사나 늘 따지고 그것 때문에 심각해지고 그것 때문에 웃고 그것 때문에 눈물 흘리고 또한 그것 때문에 사람을 정죄하고 또한 그 정죄하는 그것으로 나도 정죄받고 하는 그런 삶을 끊임없이 살아가게 되죠. 그러나 성령 안에 살아가는 사람은 날마다 은혜가 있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님의 성령 안에 살아가고 할 때 그 율법을 넘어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그 율법을 넘어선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을 내 주변에 다 흘러보내며 살아갑니다. 율법의 완성은 어디에 있나? 사랑입니다. 사랑이 바로 율법의 완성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바로 그 율법의 완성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 주신 것이지요.
이제는 우리는 율법의 조문에 붙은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새로운 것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은혜와 복이 저 여러분에게 오늘도 누려지고 오늘 하루 모든 시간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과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저희 모든 성도님들이 율법의 조문에 붙들려서 옳고 그른 것을 따지다가 나 역시 그 율법 안에 부끄러운 죄인임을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임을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 번 더 깨닫습니다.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그 은혜 앞에 섰을 때 오늘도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며 돌이키며 오늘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우리 안에 교만에 관하여 또한 우리 안에 거짓됨에 관하여 그 십자가 앞에서 드러날 때마다 십자가의 은총 안에 다 속죄함 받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거룩과 성결을 이루어 나가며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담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을 축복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또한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서로 축복하며 용서하며 사랑하며 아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코로나 십구로 인한 위기와 어려움들을 봅니다. 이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성도님들을 지켜주옵시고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특별한 보호가 우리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 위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일터와 비즈니스, 우리 자녀들의 일터와 모든 비즈니스를 지켜주옵시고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이 어렵고 힘든 때에 요셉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지혜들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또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함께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몸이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까? 오늘 주님의 은혜의 손길로 치유와 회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조정호 성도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연약한 자들 또한 이 모든 위기 가운데 있는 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임하게 하시며 주님 안에 있는 그 모든 평안이 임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희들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까? 그 제목들을 주님께 아뢰 때마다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풀어지게 하시고 순조롭게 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